하늘이 미쳤다. 너무 예뻐. 저 지금 이렇게 찍으면 스카이다이빙 같아. 씨! 얘들아, 얘들아, 나 보이니? 지금 스카이다이빙 하는 것 같지 않아? 아! 떨어진다! <laughs> 예! 오! 나 지금, 안녕, 안녕, 안녕. Hi. 나 지금 스카이다이빙 하고 있어! <laughs> 아, 오늘 봐봐. 오늘 하늘이 미쳤어. 오늘 너무, 지금 본 사람들은 나 진짜 스카이다이빙 하는 줄 알겠다. 아! <laughs> 와. 여기 지금 어디냐면, 송정동. 내가 오늘 말했잖아. 오늘이 바로 그 22일이거든. 오늘 22일 맞죠? 오늘 22일, 아무도 대답을. 20일 맞잖아. 그지? 나 지금 원유로 프로젝트에 있거든? 여기 송정동 18길 1-1, 성동구에 있는 송정동에서 지금 우리 여기서 다 같이 이렇게, 우리 동네 사람들과 다 같이 너무 귀여운, 사랑스러운, 지금 여기 7일장이야. 프리마켓이 열려가지고, 지금 이제 다 열고 계셔. 이제 좀 열고 계시고, 근데 꽃들이 여기 너무, 여기가 옥상 정원이거든. 그래서 너무 분위기도 좋고, 그냥 놀러와. 놀러 오세요. 오늘, 교회 갔다가 성당 갔다 오시는 분들. <laughs> 네. 제가 스케줄이 진짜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동네 주민으로서 저도 네, 너무 참여하고 싶어가지고 7일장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여기가 그때, 그쵸. 같이 유니세프랑 같이 모금, 같이 했던 그 장소 맞고요. 근데 오늘은 동네 주민분하고 저도, 성동구 주민으로서 그냥 <laughs> 참여를 했어요. 다 같이, 올 수 있는 분들 와주시고, 지금 제 절친이 지금 저와 <laughs> 같이, 보면은 여기 뭐, 여러 가지, 막 소도구도 있고, 제가 한 번밖에 정말 안 신었던, 내자 뱀피 구두도 있고, 촬영할 때 한 번 신었던 거. 근데 그대로 신을 것 같아서 계속 소장하고 있었는데, 얘는 정말, 정말 진짜 얼룩말을 잡지 않아도 얼룩말 무늬가 있는 예쁜 이런 신발. 근데 제가 워낙에 또 나름 연예인이니까 눈썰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이게 몇 해 전에 산 건데, 뭐, 물론 촬영 때문에 몇 번 안 신었지만, 근데 이게 벌써 아직도 유행하는 이런 감각적인, 지금 아주. 아무튼 그리고 애기 것도 있어요. 루아 신발. 근데 애기들은 진짜 몇 번 안 신고 아직도 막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여워서 갖고 있을까 막 싶을 정도로, 근데 그냥 가지고 나왔고, 얘는 루아가 진짜 진짜 딱 집 앞에서 한 번 신겼는데 모르겠어요. 계속 안 신겠다고 계속. 근데 루아가 좀 남들보다 발등이 높아요. 저 닮았어요. 근데 저게 그냥 일반 아이들 발 그거더라고요. 전 좀 발등 높은 걸 루아를 신겨야 돼가지고. 근데 너무 귀여워서 아무튼 갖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여기 너무 아름다워. 그리고 여기 보면 막 예쁜 그릇들도 있고, 오늘 저는 그릇을 안 갖고 나왔는데 여기 또 이분 제가 알아요. 홍대 출신의 유명한 디자이너 분인데 이 동네 살아요. 그래서 이분이 <laughs> 또 이렇게 감각적인 물건들을 많이 갖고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 요즘 유행하는 진수 목걸이 알죠? 진수 목걸이. 요즘 유행하는 거. 어머, 어머, 이 양말 너무 귀엽다. 어떻게 물물 교환 되나요? 물물 교환? 여기 여러분 물물 교환도 돼요. 물물 교환도 되고 부르는 게 값이에요. 저는 사실 부르는 게 값이. 이거 나랑 똑같다. 저도 이거 있는데. 전 아직 쓰고 있어요. 이걸 내면 어떻게 해요? <laughs> 아무튼 여기 너무 분위기 좋아요. 놀러 오세요. 유럽 감성입니다. 여기 원유로 프로젝트와 이 송정동 마을의 이 레트로한 문화를 시작한, 저도 같은 크루고 최성호 건축가가 이 프로젝트를 하자고 했을 때 전 이게 될까? 막 그랬는데 와, 아주 예쁜 우리 예쁜 소녀소녀분들이 아침부터 코코아를 타 마시면서까지 <laughs> 네, 여기 예쁜 저 여가 이따 와서 살려고요. 저도 가을 겨울 곱창이 필요해서 곱창도 새 거네요 다. 근데 가격이 말도 아 진짜?
다 만든 거예요.
이거 이렇게 만든 거구나.
네, 직접 다 핸드메이드.
Oh my God. Oh my God.
제가 지금 다 떴어요.
Oh my God, oh my God.
빵, 맛있는 빵과 함께, 맛있는 빵과 함께, 맛있는 빵.
알았어. 이거, 오, 아, 이거, 빵은 우리 신랑이 구운 프랑스 빵.
네.
프렌치 카페가 1층에 있어요. 원유로 프로젝트 여러분 오시면 플리 마켓도 보실 수 있지만 오늘 저희 여기가 원래 어떤 곳이냐면, 내가 지금 너무 많이 얘기했지. 여기 제 놀이터인데요. 여기에 1층에 보마켓이 있고 1층에 루아 프렌치 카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커피랑 빵, 프랑스 정통 베이커리 먹을 수 있고 음료수도 뭐 종류별로 다 있어요. 여기 심지어 아직까지 팥빙수를 파는 곳입니다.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그리고 여기 어머, 하늘 너무 예뻐. 미쳤나봐. 아, 여기 그 홍대 디자이너님 여기 계세요. 이분이세요. 아까 그 접시의 주인.
안녕하십니까.
자, 본인 소개 한번. 아까 그 접시 너무 예뻐서.
홍대 아닌데, 나? <laughs> 송정동, 송정동.
어디였더라? 어쨌든, 그 디자이너님 맞잖아요.
아, 맞아요. 네.
디자인 전공하신 분 맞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제가 <laughs> 나의 이 허술한. 근데 원래 제가 또 이분이 만든 카레까지 먹어봤거든요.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는 정말 좀 동네 찐친인데 오늘 오토바이 안 타고 왔어요?
아, 타고 왔어요.
너무 예쁜 오토바이가 있어가지고 내가 우리 집에다 대라고 맨날 그러는데.
네, 송정동 놀러오세요.
저희 놀러오세요. <laughs> 우리 집 앞에도 제발 대줘.
놀러오세요.
너무 예뻐서 우리 집하고 색깔이 똑같아요.
아, 네. 갈게요.
하늘색.
놀러 가겠습니다.
<laughs> 이따 올라갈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진짜 유럽이에요. 유럽이야. 여기 유럽이야. 와. 안녕하세요. 지금 어떻게 자랑 좀 해주세요. 준비한 물건들에 대한 자랑. 자, 예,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인 거 맞나요?
1호로 놀러 오세요. 네, 저렴하게 드립니다.
모르는 게 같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어머, 이거 1,000원이에요?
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너무 예쁘다.
일기장 같은 거예요. 5년 후에 저한테 선물하는.
이거 너무 예쁘다. 여러분 보세요. 진짜 귀엽죠? 저는 제가 여기 성동구 송정동에 사는데 저희 동네 문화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너무 고귀한 레트로입니다. <laughs> 근데 심지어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외국에 진짜 온 것 같아요. 와, 어머, 이거, 어머, 그릇들이, 예사 그릇들이 아니야, 진짜.
네, 빈티지예요.
어머, 어머. 어머, 그쵸? 빈티지죠? 어쩐지, 어쩐지. 어머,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이런 건 강아지 밥그릇 하기 딱 좋.
여러분. 이게 강아지 밥그릇 하면 안 되죠. 이거 저 지금, 여기다 루아 사탕 좀 넣어놔야겠다 했더니. <laughs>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여기 소소하고 아름다운 물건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대박이다.
요거는 생일 달력 접시예요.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10월 생일이신 분.
예. 아, 생일 접시다.
네네네, 이렇게
너무 예쁘다.
걸어놓을 수 있는.
끝내준다, 끝내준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놀러 오세요. 아무튼, 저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 물건을 진열해야 돼서 올라가 봐야 되는데, 하여튼 여기 보면 이렇게 개인, 뭔가, 옛날에 키우셨나요? 화분?
네, 지금도 키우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저도 아직도 식물을 키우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옥상에 조그맣게 옥상 정원에 있어서, 너무 탐나네요, 이런 거. 저 이따가 조금 물건 오늘 <laughs> 아주 싸게 빨리 팔아서 돈을 모아서 여기 와서 이거를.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저 카메라도 파신 건 아니겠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조심하세요. 팔릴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진짜. 아마 거의 이렇게 예쁜 하늘과 또 이렇게 날씨가 춥지도 않고 딱 좋아. 놀러 오세요. 안녕. 저희 아마 여기가 다시 주소는 송정동 <laughs> 성동구 송정동 성수동 바로 옆이에요. 예, 성동구 송정동 18길 1-1 원유로 프로젝트. 예, 여기서 지금 프리마켓을 하고 있습니다. 송정복합청사 바로 옆입니다. 아, 역시 역시. 그래서 여러분 놀러 오세요. 저희 기다리고 있을게요. 저희 몇 시까지 하나요? 아, 오늘 저녁 6시까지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 저희가 이제 다 펼쳐놔가지고 천천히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네, 6시까지. 6시에 <laughs> 만나요. 자, 마지막 인사 한번 샤. 안녕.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네, 네. 아. 야, 근데 여기 꽃들도 엄청 예뻐. 구경하러 올 게 너무 많다. 그쵸. 그리고 여기 저희 프리마켓 말고도 여기 본 매장들이 있어요. 예, 정말 예쁜, 정말 이 공공빌라의 의미에 맞는 정말 멋진 브랜드들, 뭐 화장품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보마켓부터 시작해서 프렌치 카페, 뭐 없는 게 없어요. 이 건물에 한번 놀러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동네 자랑이랍니다. <laughs> 원유로 프로젝트 여기 프리마켓에서 만나요. 기다릴게요. 안녕. 그리고 혹시 오늘 여기 못 오시는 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 아셨죠? 네, 화이팅! 좋은 주말 되세요. 아, 이렇게 클 수 없지. 아까처럼 온 대로 돌아간다. 안녕! 스카이다이빙 같은 즐거운 하루 보내요. 우! <laughs>